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나눠볼 주제는요, 엘리트 선수가 아닌 일반 아마추어에서 수영을 오래 하다 보면 뭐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은 자유형 오십 미터 마의 구간 삼십 초의 장벽을 깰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자유형 오십 미터 삼십 초의 구간을 깨기 위한 방법은 사람들마다 개개인의 트레이닝 방법이 있겠지만, 제가 여태까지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삼십 초의 벽을 깨게 됐는지 그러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수영 엘리트 선수 출신이 아니고 일반 아마추어 출신입니다. 어렸을 때 그냥 수영을 어, 좋아했고 취미생활로만 운동을 했었고, 제대로 이 강사 생활을 어, 시작하기 위해서 열아홉 살 때부터 조금씩 심도 있게 공부를 하면서 연습을 해왔던 것 같아요. 엘리트 선수분들은 자유형 오십 미터 삼십 초라는 기록은 사실 그렇게 큰 의미가 없죠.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아마추어에서 자유형 삼십 초의 벽을 깨는 거는 사실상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니거든요. 저도 물론 그렇게 경험을 했고, 그리고 제가 실제로 강습을 여러 군데 많이 돌아다니면서 수업을 하다 보면 삼십 초의 벽을 깨는 회원님들이 거의 안 계세요. 한 수영장을 통틀어도 삼십 초 안으로 자유형 오십 미터를 들어오시는 분들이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굉장히 적습니다. 그만큼 정말 자유형 오십 미터 구간에서는 정말 마의 구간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삼십 초의 벽을 깨는 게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마의 구간을 돌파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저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최고 기록은 팔 년 전쯤에, 팔 년인가 칠 년 전쯤에 나갔던 아마추어 대회에서 이십칠 초대로 끊었던 게 제 최고 기록이에요. 물론 그때 약간의 실수가 있었지만 좀 더 열심히 했었으면 한 이십육 초까지 만들지 않았을까 좀 싶긴 한데, 일단은 뭐 아쉽지만 이십칠 초대까지만 찍고서 더 이상 대회는 출전을 하진 않았어요. 초기에 이제 강사를 준비를 하면서 이 자유형 기록을 제가 체크를 했을 때는 그때 당시가 삼십일 초 정도였어요. 기록이 자유형 오십 미터 기록이 삼십일 초 정도였는데 삼십 초 벽을 깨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더라고요. 테크닉적인 부분을 굉장히 좀 노력을 많이 해서 연습을 많이 했고, 그런데도 쉽게 그 삼십 초의 벽이 깨지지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일단은 가장 많이 처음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거는 테크닉적인 부분에 많이 좀 시간 투자를 많이 했어요. 자유형의 동작 하나하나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만들어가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뭐 발차기의 이런 킥 밸런스라든가 아니면 뭐 상체의 롤링, 그리고 gliding을 할 수 있는 포지션 자세, 그리고 유선형 자세, 스타트, 턴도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고, 그리고 턴 후에 벽을 차고 나갔을 때 뭐 dolphin kick의 동작, 그 breakout 동작, 그리고 물 잡는 동작. 제가 특히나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물 잡는 동작을 좀 많이 중점적으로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우리가 수영을 하면서 추진력을 내기 위해서는 물 잡는 동작이 굉장히 좀 중요하기 때문에 물 잡는 것도 굉장히 연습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킥 강화 훈련과 스피드 훈련을 굉장히 좀 많이 했었고, 일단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첫 번째로는 일단은 기본적인 테크닉이 어느 정도 완성도 있게 좀 완성이 되어 있어야지만 기록 단축을 할 수 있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처음에는 뭐 빨리 급하게 한다기보다는 일단 테크닉에 굉장히 좀 집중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장거리를 돌 수 있을 정도의 기본적인 체력과 그리고 수영을 할 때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테크닉들, 그런 테크닉에 좀 더 포인트를 두고서 자세를 좀 더 완벽에 가깝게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서 테크닉적인 부분을 많이 보완을 해주시면 분명히 기록을 단축을 하는 데 있어서 좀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그 테크닉에 좀 집중을 많이 하고 이제 강사 자격증을 제가 군대를 가기 전에 다 취득을 했었거든요. 군대를 가기 전에 뭐 lifeguard라든가 생체를 다 취득을 하고 수영을 좀 더 심도 있게 공부를 하면서 연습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그래서 테크닉적인 부분을 많이 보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에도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지 삼십 초의 벽을 깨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나서 군대를 갔죠. 군대를 가고 군대에서 유일하게 제가 할 수 있는 운동이 이 웨이트 트레이닝이었어요. 이 근력 운동을 할 수 있는 그 웨이트 트레이닝과 그리고 뭐 기타 유산소 운동들을 좀 병행해서 했었는데, 사실 그 군대에 있는 동안은 수영은 전혀 할 수가 없었죠. 수영은 전혀 할 수가 없었고, 그때 웨이트를 군대에 있는 뭐 동기들과 함께 어느 정도 좀 짬이 찼을 때 그때 좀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서 이제 군대를 나오고 나서 다시 이제 강사 생활을 하기 위해서 또 다시 취업을 하고, 이제 강사 생활을 하면서 운동에 백 퍼센트 투자해가지고 시간을 내서 막 운동을 이렇게 많이 한 건 아니고요. 이제 뭐 회원님들하고 같이 뭐 워밍업을 돌 때 같이 운동을 조금씩 하거나, 아니면 뭐 이제 수업이 끝나고 쉬는 시간에 조금씩 짬내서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주말에 이제 뭐 자유수영을 할 때 이제 수영장에 와서 같이 회원님들하고 뭐 동호회 식으로 해서 운동을 좀 하거나 이런 식으로 운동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좀 필요한 부분들, 제가 좀 부족하다고 느꼈던 부분들을 좀 보완을 하면서 훈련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어떤 훈련들을 많이 했었냐면, 그래도 테크닉적으로는 제가 좀 트레이닝을 많이 했다고 좀 생각이 들어서 그때 당시에는 자유형 오십 미터 일단은 삼십 초 안으로 들어오는 게 저한테는 목표였기 때문에 단거리 스프린트 훈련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이십오 미터 단거리 스프린트 훈련을 통해서 이런 파워나 이런 순발력 트레이닝을 굉장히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자유형 이십오 스프린트 훈련을 좀 많이 했었어요.
단거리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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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린트 훈련을 좀 많이 했었고, 그리고 dolphin kick, short fin을 착용하고 dolphin kick 스프린트 훈련을 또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어쨌든 스타트를 하고 난 직후에 dolphin kick으로 breakout 될 때까지의 스피드를 향상을 시켜주고 파워를 좀 늘려줘야 되기 때문에 숏 핀을 신고서 굉장히 많은 트레이닝을 좀 했었고, 일단은 단거리 위주로 트레이닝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십오 미터 단거리로 해서 트레이닝을 좀 많이 했었고, 어, 그래서 그 훈련들이 좀 효과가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또 즐겨하던 훈련은 뭐였냐면 일 분 사이클 자유형 오십짜리를 좀 많이 훈련을 했었습니다. 어쨌든 자유형 오십을 돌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체력이 좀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 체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사이클 운동을 좀 해주시면은 이 근지구력 형태의 운동이 많이 되기 때문에 체력도 많이 보완을 할 수 있고 힘도 많이 써야 하기 때문에 근력과 지구력의 향상에 있어서는 이 사이클 훈련이 굉장히 좋다고 봐요. 대신에 그 사이클 훈련을 할 때는 어떤 방식으로 했냐면 분당 삼십오 초 사이클로 운동을 많이 했어요. 일 분 사이클을 돌면서 삼십오 초에 최대한 맞춰서 들어올 수 있게끔 해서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 이런 정도로 훈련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일 분 사이클로 삼십오 타겟으로 맞춰서 훈련을 하다 보면은 한 네 개 정도만 해도 굉장히 많이 퍼져요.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그 역량을 조금씩 하다 보면은 일 분 사이클 삼십오를 처음에는 뭐 두 개, 세 개만 해도 굉장히 힘든데 이거를 좀 어느 정도 적응 기간을 거치고 훈련을 많이 하시다 보면은 두 개가 세 개가 되고 세 개가 네 개가 되고 네 개가 다섯 개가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분당 사이클을 좀 많이 훈련을 해서 체력이나 근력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보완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 분당 사이클을 통해서 기본적인 스피드와 지구력 이런 부분들을 훈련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훈련 방법은 이런 분당 사이클 훈련을 통해서 이런 스피드나 체력적인 부분을 좀 보완해서 훈련을 할 수 있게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풀 동작입니다. 풀 동작. 풀 동작을 내가 얼마나 잘 가지고 가냐에 따라서 앞으로 나가는 추진력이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패드를 끼고 평상시에 훈련을 굉장히 좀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패드를 끼고 수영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패드를 끼고 수영을 하시면 뭔가 근력 운동을 하는 좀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파워 있는 수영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패드를 끼고 자유형을 하는 훈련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패드를 끼고 뭐 열 바퀴 이상 도는 것도 많이 했었고, 그리고 패드를 끼고 스프린트 훈련도 많이 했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병행해서 운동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풀 동작의 좀 이 파워를 증진시키기 위해서는 패드를 사용하셔서 훈련을 하시면 훨씬 더 효과가 좋은 훈련이 되지 않을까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와서 좀 많이 생각이 드는 거는 뭐냐면, 그때 당시에도 사실 웨이트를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진 않았었어요. 웨이트를 전문적으로 하진 않았었는데, 제가 앞서 이제 보여드린 영상이 제가 그게 언제 찍은 거냐면 한 달 전쯤에 제가 촬영을 한 것 같아요. 한 달 전쯤에 어, 자유형 오십을 정말 오랜만에 기록을 체크를 한번 해봤어요. 저도 궁금해서 오랜만에 좀 어느 정도 기록이 나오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사실 제가 지금 수영을 강습을 하고 가르치는 입장이지만 수영 훈련을 거의 사실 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 회원님들하고 같이 뭐 워밍업 돌 때나 그냥 조금 뭐 이렇게 돌거나 하는 정도인데, 훈련을 많이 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실 저도 자유형 오십 기록이 얼마나 좀 자신은 없었어요. 사실 매일 훈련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유일하게 수영은 거의 안 하지만 유일하게 제가 매일 하는 운동이 바로 웨이트예요. 웨이트. 사실 웨이트 같은 경우에는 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거의 매일 삼십 분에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지만 운동을 좀 하고 있어요. 좀 웨이트를 좀 꾸준히 하면서 좀 근육은 빠지지 않게끔 어느 정도 유지를 할 수 있게끔 좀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최근에 그 한 달 전쯤에 그 영상을 촬영을 했을 때 사실 이십팔 초라는 기록이 요즘 뭐 아마추어 대회에서는 그렇게 뭐 빠른 기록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요즘에 이십오 초대나 이십육 초대도 굉장히 좀 많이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빠른 기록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제가 뭐 훈련을 한 양에 비하면은 잘 유지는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은 되거든요. 마지막으로 좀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일단은 무조건 파워가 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기록 단축을 하시려면 이 패들 훈련을 하는 목적도 이 힘의 증진을 위해서 하는 목적도 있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이 힘을 쓰면서 수영을 할 수 있는지가 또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여러분들 올림픽 단거리 선수들 보면은 이 전체적인 몸의 피지컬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그게 뭐냐면 결국에는 테크닉은 완성이 되었다 하더라도 파워가 뒷받쳐주지 않으면 절대 기록이 단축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록 단축을 목표로 해서 수영을 하신다고 하면 무조건 웨이트를 통해서 파워를 증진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테크닉적이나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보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기록 단축이 안 된다고 하시면 무조건 웨이트를 어, 시도를 해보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웨이트를 통한 파워를 증진시키면서 이 단거리 스프린트 훈련을 병행해서 같이 해주시면은 제가 볼 때는 그 효과가 정말 극대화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수영을 하시면서 뭔가 좀 정체기가 오시고 기록 단축이 잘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테크닉적인 부분을 많이 보완을 하시고, 테크닉적인 부분이 많이 보완이 됐다고 하면 그 다음에는 힘적인 부분을 좀 보완을 할 수 있게끔 훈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자유형 오십 미터 마의 구간 이 삼십 초의 벽을 어떻게 하면 좀 깰 수 있는지 제 개인적인 좀 의견을 여러분들하고 좀 공유를 하고 싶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이 외에도 좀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부분을 다음에 영상을 만들 때 참고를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